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동대문 통입니다. 자, 오늘은 지금 갑작스럽게 코로나 환자가 많이 늘어나가지고 생활체육 나가신 회원님하고 만나서 하려다가 상황을 고려해서 영상으로 한번 피드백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.
예.
자, 몇 킬로급이었죠?
칠십오 킬로그램입니다.
칠십오 킬로그램. 열심히 또 준비를 했는데 어, 제가 보기엔 너무 잘하셨어요.
예. 맞습니다.
또 제가 좋아하는 또 아웃복싱을 구사하셔가지고 너무 재밌게 했는데
삼십이 번 경기 없습니다. 삼십 번 다음에 바로 삼십삼 번입니다. 삼십 번 다음에 바로 삼십삼 번입니다.
힘을 전달하는 게 좀 부족했어. 많이 때렸어. 아, 좋았어요. 제가 생각했던 이상이었어요. 좀 아까운 점이 분명히 빠졌는데 터무니없이 빠졌단 말이야. 이런 느낌이야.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야. 그러니까 뒤로 아까 붕 떠서 때린단 말이야. 그러니까 짧게 탁 와서 착지한 후에 때리든지 뭐가 되는데 엇박자가 나와. 처음에는 내 중심 이동을 느껴야 돼. 내 몸이, 내 몸이 알아야지. 내 머리에서 생각해가지고 상대방 때리는 것보다 내 몸이 알아서 그냥 생각했던 바로 탕탕 때렸어.
예.
얘가 갔어. 그럼 나는 심판 손 들어줬는데 어, 내가 왜 이겼지? 이럴 정도로. 두 번째 레벨 올랐을 때는 분명히 상태 깔아야 돼. 왜? 빠른 시간 내에 탁 빠져서 중심을 탁 박아놓고 상대방 오면 팡팡 아니면 팡팡 때릴 거면 무슨 말이었죠? 아니면 아웃이 팡 이런 거. 그래서 이 사다를 연습하면 좋은 효과가 나올 것 같다. 자, 자, 손 털어놓은 상태에서 가볍게 하겠습니다.
예.
뒤로 백이라고 했어요. 근데 처음 연습할 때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죠? 어떤 식으로? 그렇죠. 다시 하나 둘 하나 둘. 이거 연습하는 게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뒤로 백이란 말이에요. 백을 어떻게 해야 돼? 내 체중이 뒤로 가려고 하면 앞발에 힘을 실어가지고 빨리 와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이 개념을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사뿐 사뿐, 오케이, 다시 사뿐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.
예.
처음에 중심 이동이 돼야지. 그래야 안착을 할 거 아니야. 안착한 상태에서 내 하체를 딱 심어놓고 땅의 기운을 받아서 빵!
어? 땅의 기운?
어, 땅의 기운.
디케이요?
아, no. 자, 여기서 레벨이 좀 올라갔다. 이제 뭔가 알겠다 싶으시면 조금 깔아야 돼.
예.
뒤로 가는 거를 백으로 탁 한 걸 짧게 세게 가되 탁 이런 느낌으로 깔아야 된다는 거죠. 자, 한번 가볍게 한번 볼까요? 시작. 탁, 딱, 딱, 딱. 한 번 더, 한 번 더. 오케이. 자, 어, 추도 원장님 금발 왔어요.
아.
금발면 어떻게 돼요? 빵! 당신 죽었어.
예.
오백 원짜리 돈 바꿔서 오세요. 띠띠띠리리 띠리띠띠띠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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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쉐이크.
아, shake it. 아, boom boom shake it, shake it, shake it. 어? 아. 자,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이 사다리를 보시면 자기 폭 맞거든요. 길, 키 크신 분들은 길게 잡고 키가 작으신 분들은 짧게 잡습니다. 그 폭에 맞게끔 내가 뒤로 가서 연습을 하는 거야. 딱 그만큼. 그 안에 내가 들어가야 돼. 이거 밟으면 무조건 처음 쏴버릴 거야. 빵! 사다리가 두 개입니다, 여러분.
예.
제가 이 사다리를 두 개 둔 이유가 있습니다. 쑥 뺐어. 한번 해보세요. 옆으로 이동. 앞으로 전진.
음.
뒤로 전진. 자, 이걸 한번 연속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예.
자, 한번 뒤로 빼. 옆으로. 앞으로 빼. 뒤로. 옆으로. 빼. 뒤로. 앞으로. 좌측도 안 보여드렸어?
아, 죄송합니다.
아, 왼손잡이야.
가능.
자, 이 상태에서 편하게 처음부터 가드를 잡으려고 하지 마세요. 일단 내가 푸-, 필요한 포인트는 이거야. 내 다리, 내 체중, 이동이란 말이에요. 중심 이동 뒤에 상대방은 때려도 데미지 있게 때려야 될 거 아니야. 한 대를 때려도. 그래서 말씀드렸던 게 뒤로 빼. 옆으로 가져가. 수. 어? 앞으로. 자, 이 상태에서 뒤로 빼고, 수. 옆으로 탁. 앞으로 던지고, 탁. 뒤로 빼. 앞으로 왔다가 뒤로 왔다가 옆으로. 앞으로 왔다가 뒤로 왔다가 옆으로. 이런 거 한번 연습해보시고 마음에 들면 손목 내주셔서 구독, 좋아요 오랜만에 외쳐봅니다. 잊지 마시고요. 자, 오늘 여기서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감사합니다.